도시의 불빛에서 멀리 떨어진 맑은 밤하늘은 수많은 별들을 보여줍니다. 각각의 별은 태양이며 많은 별들이 우리 태양보다 훨씬 큽니다. 그들의 멀리 떨어진 빛은 시대를 초월한 질문을 던집니다. 이 모든 것의 끝은 어디일까요? 달과 행성들은 가깝게 느껴지지만 별들은 미지의 세계를 암시하며 그 빛은 수천 년 동안 여행하여 우리에게 도달합니다. 우리는 경계를 갈망하지만 우주는 이를 거부합니다. 벽도 국경도 없이 끝없는 미스터리만 존재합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별자리를 그렸고 초기 천문학자들은 우리 은하 너머의 은하들을 발견했습니다. 각각의 발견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크고 복잡한 우주를 드러냈습니다. 밤하늘은 우리에게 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하도록 초대합니다. 관측 가능한 우주는 약 930억 광년 너비로 뻗어 있습니다. 1광년은 빛이 1년 동안 이동하는 거리입니다. 지구를 모래 한 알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우리 태양계는 당신의 손 안에 들어오고 우리 은하는 대륙을 가로지르며 우주는 수조 개의 은하를 담고 있습니다. 역사 대부분 동안 우리는 우리 은하가 전부라고 생각했습니다. 불과 한 세기 전 에드윈 허블은 다른 은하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하여 우리의 시야를 상상 이상으로 넓혔습니다. 관측 가능한 우주는 우리의 우주 지평선입니다. 벽이 아니라 빛이 우리에게 도달한 가장 먼 거리입니다. 마치 바다의 지평선을 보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너머에 더 많은 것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 지평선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는 과학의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우주는 은하들의 광대한 그물망입니다. 각각은 별, 행성, 가스, 먼지로 이루어진 도시입니다. 은하들은 무리와 최운하단으로 모여 우주를 가로지르는 필라멘트를 형성합니다. 우리 은하는 북부 은하군에 속하며 그 자체로 처녀자리 최운하단의 일부입니다. 이 필라멘트들 사이에는 거의 완벽한 공허의 영역인 거대한 우주 공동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주의 대부분은 보이지 않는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우리가 거의 이해하지 못하는 미스터리입니다. 가시적인 우주는 실제로 존재하는 것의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볼 수도 없는 경이로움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우주는 팽창하고 있습니다. 공간 자체가 늘어나며 은하들을 서로 멀어지게 합니다. 에드윈 허블은 1920년대에 이를 발견했습니다. 은하가 멀리 있을수록 더 빠르게 멀어집니다. 부풀어 오르는 빵 속의 건포도를 상상해 보세요. 반죽 공간이 팽창하여 건포도들을 분리시킵니다. 시간을 되감으면 모든 것이 뜨겁고 밀도 높은 한 점으로 수렴합니다. 138억 년 전의 빅뱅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팽창이 신비한 암흑 에너지에 의해 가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힘은 우주의 운명을 형성하고 그 한계에 대한 우리의 이해에 도전합니다. 우주는 단순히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미지의 세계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우주에는 끝이 있을까요? 우리의 최신 과학은 아마도 아닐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주는 무한할 수 있으며 우리가 관측 가능한 부분은 무한한 전체의 극히 일부일 뿐입니다. 또는 유한하지만 경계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마치 지구 표면처럼 끝을 찾지 않고 영원히 여행할 수 있습니다. 현재 증거는 평평하고 아마도 무한한 우주를 시사하지만 우리는 확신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형태와 범위는 발견의 최전선으로 남아 있습니다. 우주의 끝을 묻는 것은 사실 우리의 존재 속에서 우리의 위치를 묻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무한을 상상하고 광대한 공간 속에서 의미를 찾도록 이끕니다. 그 탐구 속에서 우리는 경외심, 연결감, 그리고 계속 탐험하려는 열망을 발견합니다.